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이 아마 제일 더운 것 같아요. 아침에 사무실에 와서 어, 오전에 자전거를 타느라고 운동을 하기 위해서 딱 나왔더니 온도계가 삼십삼 도를 가리킵니다. 그럼 오늘 아마 사십 도쯤 되는 것 같아요. 뭐 일기예보 그 기상 거기에는 뭐 삼십팔 도라는데 사십 도가 넘는 것 같아요. 엄청 덥습니다. 아, 오늘 또 뭔가 또 한번 해보려고 쫙 또, 어, 나가봅니다. 그러면서, 어, 오늘 아침에 뭘 봤냐면, 아, 여느 때는 안 보이던 꽃이 보였습니다. 비숍 달리아라는 꽃이 하나 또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찰칵 하나 봐갖고, 또 하나는, 아, 자전거를 타는데 지금까지 늘 그 길을 수백 번을 다녔어요. 아마 수천 번 다녔죠. 몇 년 동안 다녔으니까. 근데 안 보이던 것이 오늘 보입니다. 그게 금식나무입니다. 나무 이파리가, 이게 이파리 끝부분에 뭔가 이 색깔을 칠한 것 같아요. 그냥 연녹색을 칠하다 그냥 말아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어, 아침에 이게 쭉 타고 가면서 햇빛에 비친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아닌 거예요. 다시 자전거를 세워놓고 보니까 그 나무 전체가 그런 거예요. 이파리가. 금식나무래. 금식나무. 에? 아주 오늘 아주 굉장히 소중한 그런 자료를 또 한번 찾아보도록 이렇게 시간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 이건 뭐 식물들이고, 오늘 또 양서류, 깨구락지 같은 거 오늘 두꺼비를 봤습니다. 두꺼비. 두꺼비를 보면 다 복두꺼비라고 하잖아요. 아, 오늘 두꺼비를 또 봤어요. 한 마리. 저 밑에 자전거를 타는데 저 앞에 뭔가 시커먼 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게 뭐 그냥 마스크 벗어놓은 건 줄 알았어요. 마스크 흘린 건 줄 알았더니 이게, 이게 바람도 안 부는데 움직입니다. 야, 저거 늘 그랬듯이 저거 남생인지 뭐고 저 뭐야 붉은귀 거북인지 얼른 가봐야 돼. 딱 가보니까 두꺼비입니다. 이 주먹만 합니다. 두꺼비. 에이? 이게 웬 떡이냐 하고 또 사진 한 방 쫙 찰칵 박았습니다. 이 자식이 또 내가 사진 찍기 전에 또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로다가 이렇게 좀 맞고, 에이? 그랬더니 이 자식이 고개를 쫙 이렇게 하면서 배를 쫙 불리는 거예요. 승질났다, 승질났다는 뜻입니다. 그런 사이에 철칵 또 사진 하나 받고, 아주 굉장히 우리 그 생태계가 지금 살아있다는 거죠. 작년도에는 아마 여기 제가 여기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어요. 여기 내려가는 길에 시, 자전거 타고 내려가는 그 주차장에서 두꺼비를 한번 한 마리 봤고, 올해 이제 에, 이따만한 두꺼비 그 어디라고 그러면 또 잡아가니까 그 거기서 한 마리 또 봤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금식나무도 봤고 두꺼비도 봤고, 이 두꺼비도 보면 뭐 그렇게 나쁜 거 아닙니다. 양서류 중에는 그래도, 에, 양기가 가장 많은 그런 양서류고, 그 다음에 또 복의 상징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어, 요건 그 한의학 그 약재로는 섬서라고 해서 종기 치료제, 또 요, 어, 두꺼비는 독이 있어요. 부포톡신이라고 해서 요거는 그 뭐 만성 심장, 어, 질환 있는 양반들, 그 다음에 또 강심제로 이렇게 또 쓰는 약재로 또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에, 여기 생태계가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고마운 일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오늘 좋은 내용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유튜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여는 이유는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편의점, 뭐 카페 가보면 그 뭐 이거 들고 다니는 거, 냉커피, 냉콜라, 냉사이다, 뭐 냉커피, 그 뭐지, 냉녹차, 뭐 저건 전부 다 시원한 거예요. 또 탄산음료, 콜라, 사이다 먹으면 그냥 뭐, 뭐 스프라이트니 뭐 먹으면 그냥 목구멍이 쫙 시원해집니다. 에이? 얼마나 좋아. 그런데 탄산음료 이렇게 많이 먹으면 이게 과연 갈증 해소에 도움이 되느냐는 거예요. 우리 몸은 일 퍼센트만 수분이 부족해도 갈증을 느낍니다. 그런데 탄산음료, 우리가 좋아하는 탄산음료는 또 김구 스타일로 한번 또 쫙 어떻습니까? 어. 어, 탄산음료는 오히려 탈수 현상을 조장합니다. 여기 카페인이 이뇨작용을 하기 때문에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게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음료수를 먹거나 카페인이 들어있는 카, 이 커피를 먹을 때는 먹는 것보다 세 배 물을 흡수하라 한 얘기가 그겁니다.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 보면 탄산음료를 먹거나 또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 같은 걸 먹을 때는 오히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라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 그리고 청량음료, 요거 어린 아이들이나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입니다. 에, 뭐 어른이 얼마 있다 죽으면 그냥 고만이니까 그건 뭐 알아서 하라고 해요. 음료수에 이 들어있는 이런 그 성분들, 이게 어린 아이들, 성장기 아이들에게 치명적인 이런 나쁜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에 보면 정제수, 액상과당, 합성 착향료, 착색료, 이건 전부 다 식품 첨가물이에요. 이런 것들은 음료수에 원하는 색과 향을 내는 화학물질이에요. 우리가 보면 뭐 바나나 향, 뭐 딸기 아이스크림, 뭐 레몬향, 수박, 뭐 오렌지 맛, 뭐 이게 별의별 아이스크림도 별의별 게 다 있잖아요. 전부 다 다 화학 첨가물이에요. 화학자들이 보면 일 초도 안 돼서 만들어요. 뭐, 뭐 조금 넣고서 젓갈로 휘휘 지면 딱 바나나 향이 나요. 딸기 향이 나요. 뭔 나, 수만 가지 만들어내. 에이?
최근 연구에 의하면 이 착색료 중에 타르 색소는 과다 복용 시에 아토피, 그 다음에 에이디에이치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이런 걸 유발하는 원인 물질이라는 거예요. 또 아이스크림을 자주 먹고 오랫동안 늘 즐겨 먹는 사람들은 아토피와 건선을 유발하도록 한다 하는 거 이제 다 알잖아요. 줄여야 돼요. 그리고 그, 그 탄산음료들 있죠. 여기에 탄산가스와 인산염, 요거는 산도를 낮추는 주성분이죠. 그래서 이, 이 산도를 낮추는 이 주성분들, 이 시원한 것 같지만 치아의 에나멜층을 손상해서 충치 만드는 아주 주범이에요. 그리고 인산염, 이건 톡 쏘는 이런 그 느낌을 주는 거죠. 요거는 뼈다귀 성장을 방해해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 이거 먹으면 제일 먼저 치아도 망가지지만 눈이 망가져요. 그래서 안경 쓰는 아이들 있죠. 안경을 이렇게 두껍게 이런 거. 그럼 평생, 평생 진짜 이? 불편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뼈다귀가 안 좋으니까 골다공증이 유발하는 거. 어려서부터. 에이? 청량음료 그렇게 좋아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그럼 뭘 먹냐 이게야. 물 먹으라 이 말이야. 물. 물을 잘 먹으면 살이 빠지기도 하지만 학습 능력을 향상시킨다는 결과 보고서가 막 나오고 있어요. 미국의 엘에이 학교 내에, 엘에이에서 학교 내에 자판기를 없애고 물을 먹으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학습 능력이 향상됐다 이 말이야. 그래서 몸에 충분한 수분을 보충하고 이렇게 여건을 만들어주니까 뇌세포가 건강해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두뇌 회전이 활발해지고 주의력과 이 뭐 집중력이 향상돼서 학습 능력이 향상됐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물을 먹으면 학습 능력이 향상되려면 콩팥이 좋아야만 됩니다. 콩팥이 좋아야 뇌 기능이 좋아져. 그래야만 학습 능력이 향상이 돼. 그럼 물은 콩팥 기능을 좋게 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켰기 때문에 학습 능력이 향상된 거예요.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그러나 청량음료는 오히려 콩팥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머리가 더 망가져요. 음료수 대신에 물을 마시면 체지방도 감소됐다는 사례가 있어요. 구리 교문중학교에 보면 육 개월 동안 음료를 먹지 못하게 하고 물 마시기 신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새끼들이 콜레스테롤과 체질량 지수가 떨어지고 체지방 감소 사실이 확인됐다는 거예요. 피로감도 해소됐고 두려움, 불안, 초조, 우울증도 전부 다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다라고 결과를 발표하고 있어요. 아, 이거 괜찮은 거 아닌가요?
달콤한 거 좀 줄이세요. 그리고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가지면 혈액 속에 독소를 제거하는 이런 신장 기능이 보강되면서 뇌 기능도 보강된다. 이 종국에는 치매도 예방할 수 있다. 건망증도 예방할 수 있다. 신경정신질환도 예방할 수 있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왕창 마시는 게 아니고 그러면 저나트륨 혈증이 되기 때문에 소량을 자주 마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아, 지금처럼 굉장히 더운, 외부가 더우면 몸 내부는 차가워지면서 우리 몸의 음 중에 음은 콩팥이죠. 그래서 콩팥이 더 망가집니다. 여기다가 달콤한 맛과 찬 것이 합성된 청량음료가 들어가면 치명타입니다. 그래서 콩팥이 망가져요. 아시겠어요? 콩팥이 망가지면 눈도 멍멍해지고 머리도 멍해지고, 에이? 콩팥 망가지니까 물이 또 수분 빠져나가니까 여기저기 뭐 결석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청량음료를 먹다 보면 비위장 기능, 비위장 기능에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이런 것보단 천연의 단맛은 비위장 기능을 좋게 하지만 이 인조 단맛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요. 급격히 올리면 조금 있다가 또 급격히 떨어져. 고혈당과 저혈당을 왔다리 갔다리 해. 그러면 췌장 기능이 망가져요. 종국에는 당뇨병이 생겨요. 당뇨병이 생기는 건 좋아. 이것보다 더 치명적인 것은 나중에 췌장암이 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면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수분이 너무 손실되니까 수분이 손실되면 수분을 보충해 줘야지 왜 달콤한 걸 먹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물을 보충하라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독소를 배출하고 신장 기능을 향상하는 빠져나간 것만큼만 누라 이 말이야. 그래서 수분이 나갔으면 수분을 먹으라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이거 어, 이 인조 단맛 너무 좋아하다가는 나중에 삼십 대 중반이면 당뇨병이 오고 어, 그것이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췌장암을 부른다. 아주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 인조 단맛들, 이건 혈액의 점조도를 높여서 끈적끈적한 이것 때문에 동맥경화도 유발할 수 있고 협심증, 부정맥, 급성심근경색 전부 다 돌연사입니다. 그 다음에 뇌기능 저하되고 건망증 이런 게 오는데 왜 그렇게 그런 거 일시적인 것만 좋아하냐 이 말이에요. 장기적으로 몸에 좋은 걸 먹어야지 입에 좋은 걸 먹지 않도록 그렇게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입에 좋은 거 그거 너무 너무 좋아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아, 여기에 추가해서 미국 상원 영양문제 보고서를 보면 식품 첨가물의 희생자는 주로 학생들이라는 거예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캐나다의 어느 지방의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인공 착색제, 보존제, 그래서 이런 것 들어간 가공식품을 일체 먹이지 않도록 이렇게 에, 실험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침착해지고 과잉 운동성 경향도 줄어들고 집중력도 결여되는 이런 좋은 결과를 얻었다 이게요. 그리고 학습 의욕이 향상됐더라. 여기도 학습 의욕이 향상됐더라 이게요. 그리고 어, 캐나다에도 보면 이 달콤한 거 좋아하고 식품 첨가물 좋아하는 아이들의 약 십 퍼센트는 학습 불능 아이들이에요. 그런 아이들도 이 식품 첨가물을 줄이니까 좋아지더라 이게. 그리고 여기 연구에 참여한 브라운 박사는 식품 첨가물의 해독을 강조했어요. 그 해독제는 하나는 물이고 하나는 우리 지금 여기 뭐 깍두기 할 때 쓰는 무입니다. 생무예요. 생무가 이런 식품 첨가물의 해독제 역할을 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뭐 콜라 사이다를 먹는 게 아니라 무, 생무를 날거로 먹으면 이 식품 첨가물의 독을 해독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 무를 한 조각씩 먹는 것이 식구를, 식구들의 그 해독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연구에 참여했던 페인 골드 박사는 식품 첨가물 추방 운동을 또 전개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식품 첨가물을 왜 허가해 주냐 이게. 그랬더니 거기서 뭔 얘기를 하면 식품 첨가물 허가 기준은 기형아만 생기지 않으면 허가하는 거예요. 그런데 식품 첨가물이 한 가지가 아니잖아요. A, B, C, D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 수천 가지야. 그러면 A와 B 하나 이상의 첨가물들이 합성됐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에 대한 것은 언급도 안 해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더운 여름철 식구들의 건강과 어린아이 성장기 아이들에게 집밥이 보약입니다. 미안하지만 아시겠어요? 집밥이 보약입니다. 음료수는 치명적이에요. 또 덥고 땀나고 힘들지만 가족들이 건강을 위해서 부모들이 집밥이 보약이다라고 생각을 갖고 아이들에게 건강식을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십시오라고 해서 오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달콤한 음료보다는 맹물이 최고의 여름철 보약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맹물 먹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